안녕하세요, 더독스입니다. 요즘 반려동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개나 고양이뿐만 아니라 예쁘고 독특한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 또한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조금 특별하고 이색적인 반려동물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피그미 염소. 다른 염소들과 다르게 작고 귀여운 피그미 염소는 난쟁이 염소라고도 불리우며 반려동물로 외국에서는 많이들 키운다고 합니다. 피그미 염소는 천구백오십 년대 연구용으로 아프리카에서 수입한 품종으로 개체별 크기는 유전자에 따라 너무 다양하지만 최대 키 사십오 센티미터, 무게는 이십칠 킬로그램까지 자라며 성격이 순해 반려동물로 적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라쿤. 여우 같은 주둥이에 동그랗고 선한 눈을 가진 라쿤은 눈 주위에 선글라스를 낀 듯 검은 무늬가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얼굴만 보면 블랙탐 포메리언과 흡사한 것 같네요. 지역이나 성별에 따라서 크기가 다양한데요. 적게는 이 킬로그램에서 많게는 십이 킬로그램까지 나간다고 합니다. 과일이나 고기, 갑각류 등을 가리는 것이 없는 잡식성 동물입니다. 우파루파. 점박이 도롱뇽과의 일종으로 수명이 십 년 정도 되는데요. 본래 이 아이의 이름은 아홀로틀입니다. 본격적인 산업화를 통해 우파루파라는 이름이 더 친숙해졌답니다. 어른들은 생소할 수 있지만 이미 어린이들에게는 포켓몬스터 우파라는 캐릭터로 알고 있는 분들이 많아졌죠? 잃어버린 신체를 쉽게 재생하고 놀라운 장기 이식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막여우. 대표적으로 페넥여우를 칭하지만 사막에 서식하는 여우를 통틀어 사막여우라고 부릅니다. 가장 작은 개과동물로 쫑긋선 큰 귀가 매력적인데요. 체온을 조절하는 기능적인 측면이 있다고 하네요. 외국에서는 페넥여우가 반려동물로 거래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동물원 사업자만 수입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페럿. 해외에서는 강아지나 고양이만큼 인기가 좋은 반려동물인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나날이 급상 중이라고 합니다. 페럿은 족제비과로 크기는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무게는 영 점 오에서 이 킬로그램까지 초소형 크기고 울지 않고 조용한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낙천적이고 호기심이 많은 성격이어서 집안에서 기르기 알맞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항문선 악취나 발정 지속으로 골수에 독성이 생길 수 있으므로 반려동물을 키우시려면 중성화 수술은 필수라고 하네요. 천구백팔십이 년에 천연기념물 제삼백이십팔 호로 이천십이 년에는 멸종위기 야생동식물 이 급으로 지정되어 국가 차원의 보호를 받고 있는 이름만 들어도 날아다닐 것 같은 이 작고 귀여운 친구는 하늘다람쥐입니다. 새나 박쥐처럼 비행을 할 수 없지만 나무에서 다른 나무로 글라이더 타듯 비행하며 이동하는 특이점이 있습니다.
슈가 글라이더. 캥거루와 코알라과에 속하는 슈가 글라이더는 얼핏 보면 하늘다람쥐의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암컷에게는 캥거루처럼 새끼를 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있고 하늘다람쥐와 마찬가지로 익막이 있어 공중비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슈가 글라이더는 사교성이 좋은 동물로 다른 동물과도 잘 어울린다고 하네요. Prairie dog. 다람쥐과 동물에 왜 dog라는 꼬리표가 붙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남아메리카 대륙 스페인 정복자들이 이 녀석을 신대륙의 개로 생각해 지금과 같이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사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다만 발정기가 오면 소음이 심해서 중성화는 필수입니다. 고슴도치. 뾰족뾰족 바늘 같은 가시가 있어 보기만 해도 따가울 것 같은 동물 고슴도치입니다. 주둥이는 돼지처럼 뾰족하고 다리와 꼬리는 무척 짧습니다. 적이 가까이 오면 몸을 밤송이처럼 웅크려 자신을 보호하기도 하죠. 고슴도치는 아프리카나 더운 지방의 품종으로 들여와서 개량한 종으로 키울 때는 따뜻한 온도를 유지해줘야 합니다. 잠이 많고 털도 날리지 않으며 상당히 조용한 동물입니다. 냄새로 주인을 인지하며 교감이 잘 통한 주인에게는 가시를 세우는 일이 거의 없다고 하네요. 고슴도치는 취선이 없어 냄새로부터 자유로운 동물입니다. 기니피그. 기니피그는 남아메리카에서 온 설치류입니다. 이제는 반려동물로 많이들 키우고 있는데요. 생김새는 큰 햄스터와 비슷하지만 햄스터보다는 카피바라와 더 가깝다고 합니다. 수명은 팔 년 정도 되지만 집에서 기를 경우 삼에서 오 년 정도가 보통이라고 합니다. 기니피그의 품종은 열세 가지나 되고요. 그중 털이 긴 텍셀, 실키, 털이 없는 스키니 종도 있다고 하네요. 지능도 꽤 높은 편이라 반려동물로는 손색이 없을 것 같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